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고개를 이렇게 숙이면 되나? 아, 이렇게. 가 아니구나. 오호, 잘못했어요. 오호, 너 걸리기만 해봐라. 도착함. 무슨 채팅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매우 감사합니다. 역시 이래서 매니저는 아는 분들을 둬야 돼. 도대체 무슨 채팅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영상에서 삭제할 정도의 그 채팅이었던 것 같은데, 설마 선정적인 아니 그 말이었나요? 아니면은 저 디스하는 거였나요? 여기야 이 친구야. 장전 안 했구나. 안녕하세요. 오, 뭐야? 얘들은 이런 거 맞아도 살아있어. 야야야야야. 아니, 일로와. 보시면 할 거예요. 아, 음란 배설입니까? 야, 보고 있으면 얘기해줘라. 나 그런 거 싫어하지는 않는데 이런 데서 하면 좀 그렇다. 좀 그렇잖아. 지킬 건 지켜야지. 야야야야. 역지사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그런 거 하면은 아주 슬프잖아. 그런 거 해갖고 재밌는지 모르겠지만 힘내세요. 굉장한 음담패설. 그렇구나. 굳이 뭐 그래 한다고 뭐, 내가 뭐 얼마나 음담패설을 했길래. 저 스나 어디로 가야지? 자, 다시 배관! 이쪽으로 온다 이거지? 일로와. 야야야야야야야. 그거 대체 노노하다. 오독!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생각해 봅시다. 총알 한 번 더 맞으면 죽을 것 같거든? 아, 여기서 템 다 쓰네. 듣도 보도 못한 이야기였습니다. 아, 그래요? 이쪽 뒤쪽으로 가서 이쪽에 길이 있나? 아, 있구만. 넌 끝났다. 다 왔어, 아저씨. 리암 니슨 버금가는 아저씨의 힘을 보여주지.
거의 그 아저씨를 생각해서 만들었다고 생각할 정도의 아저씨이기 때문에. 너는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주 괜찮아. 다 왔다. 너의 최후는 빠르다. 아니다, 벽돌? 벽돌사? 벽돌사 갑니다. 재장전. 고마워요. 할 거 다 그래. 두 발밖에 없네. 불탄 건물 앞이다. 뭐요? 여기 아니요? 어디로 가는 거야? 얘 집 여긴가? 아, 여기구나. 이거 저격되나? 헛된 꿈이었다. 화염병 한번 던져봐야지. 안돼, 안돼, 안돼. 여기서 안 던져져. 너이씨, 빠로사 한번 당해봐라. 벽돌? 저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얏! 엄마야! 야야야야, 일부러 빗 맞춘 거니? 맞춘 거니? 요시, 다 왔어. 넌 끝났어. 벽돌, 이건 뭐야? 아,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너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관심 없어. 한조의 힘을 보여주고 싶은데. 아, 근데 나 이거 못 쓰겠어. 안 바뀌어. 아, 총알이 없구나. 배관! 아직 두 마리 있고. 쟤네 잡고 갑시다. 괜히 이제 이 게임 하다 보니까 이런 게임 많이 하다 보니까 차분한 게 최고라는 걸 알았어. 두 마리 더 있네. 왼쪽으로 와? 그래. 일로 와. 야야야야야. 야, 연사 속도 좀 빠르다. 오, 잘못했어요. 그냥 샷건 들자. 그래. 어디야? 어딨지? 아, 애들 저렇게 무식하게 오냐. 어! 엄마, 엄마, 엄마. 아, 깜짝이야. 야, 총알이 모자른데? 어떡하지? 집 도착했다. 지금 아저씨 갑니다. 참교육 갑니다. 알코올이 모자라. <coughs> 아이, 템 파밍 해놓은 거 아까 너무 낭비했나?
아, 화장실 깨끗이 썼네. 그래도 다른 집보다. 자식들이. 집 도착했어. 벽돌 간다. 벽돌샷 보여줄게. 백안! 얘네들 숨죽이고 있네. 어이 새끼들. 한층 더 위구나. 먹을 거 없고. 얘네 목욕 안 하나봐. 욕조가 왜 이렇게 더러워? 뭐 먹고 사시는겨? 알겠어요. 히어로게님 thank you. 자, 긴장 모드. 이 집 맞는 거 같거든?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오, 매너 없네. 그래. 어어어, 아이고 아이고. 어허. 아, 아저씨 원빈 아니에요. 그러지 마세요. 뭐야 저건. 아, 저건 또 뭐야. 뭐여. 아하. 다시. 엘리랑 저 둘 신경 써야 되는 건가? 많구나. 왼쪽도 있네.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적응하면 끝나. 오, 피했네. 다음. 또 와. 또. 또, 또, 또. 왜? 또. 적응했다. 아저씨 화났다. 아무도 숨을 수 없어. 뭐야, 뭐야, 뭐야. 왼쪽에 왔어? 아, 정면도 있네. 아이, 아, 진짜 마우스 갖고 싶다. 아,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고개 들어. 또 어디야? 왼쪽. 또 왼쪽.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로와. 일로와. 또. 또 어디야? 없어? 뭐 어디야? 왼쪽? 아, 못 도망가. 아무도 숨을 수 없어. 야, 근데 진짜 풀스를 뭐야 이거는. 이거 어떻게 잡으라고? 뭐 어떻게 해야 돼? 어허, 아주 안 좋군. 방벽이 위험하네. 일로와, 고개 들어. 넌 잡는다.
일단 잡을 수 있는 애들 다 잡아야 되는 것 같아. 다음. 저건 어떻게 잡아 도대체? 여기 쏴야 되나? 아니네. 오케이. 야, 저 장갑차 어떡해? 알아서 잡았네. 어디? 야, 저거 어떻게 때려야 되는데? 바퀴 때려? 바퀴? 바퀴 때려볼까? 저거 어떡하라고? 커피? 야, 빨리 와! 아, 빨리 와, 엄마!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왜 여기서 진행이 안 될까? 어떻게 하라는 거지? 버그는 아니겠죠? 내가 뭔가 충족을 못 시키니까 그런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왼쪽 없고, 오른쪽 없고. 빨리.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니, 딴 데를 가, 딴 데를. 사람도 아니고. 아, 저기 안에 사람 맞추는 건가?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거 확실히 맞았는데 아니야. 야, 나와, 나와, 나와. 다 했잖아. 뭐야, 뭐야. 근처에 애들 남은 거 있나 한번 확인해볼게. 왜 뭔가를 충전을 못했네? 어디 보자. 없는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야, 빨리 좀 해봐. 너 쏜다? 딴 데 가, 빨리. 딴 데 가. 아, 나 미치겠네. 뭐 어떡하라고. 다시 해보. 예전에 다른 분 하시는 거 이게 아니었는데? 적응했어. 적응했다고. 다음.
아, 여기도 애들 있네. 아니네. 여기 있는 애들이 아니구나. 아유, 천천히 하자. 아까보다 앞에 왔지? 그렇지. 이거였어. 여기서 눈가. 야, 저건 어떻게 하냐? 고개 들어. 빨리. 그렇지. 다시 하지 말고 잘 봐요. 다시 했는데?
Shit.
<laughs>
Oh, that was intense.
You all right, Sam?
Yeah, I'm okay.
Thanks, Joel.
아우, 그냥. 아우, 그냥.
Yes. <sighs> All right. We did it.
버그 맞네요. 네. 내가 전에 봤을 때, 하는 분 봤을 때 이렇게
We should move.
All right.
했었거든.
Sam!
왜?
Henry!
잠깐만. 나 당황했잖아, 갑자기. 이래가지고.
Sam, are you okay?
물렸냐?
Yeah, I'm fine.
물리면 넌 죽여야지.
You sure?
안 맞네?
Come on, come on!
뭐 또.
Let's move!
아유, 산 넘어 산이요.
Hurry up, hurry up, hurry up.
<laughs> 아야야야, 안 돌아간다. 야, 안 나와줘. 아. 아야, 안다. 그렇지. 야, 나 이 총 갖고 싶다. L3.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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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 어떻게 하는 거지? 갑자기 뭐 웨이브로 바뀌었어요?
Oh my God.
야, 총은 챙겨가지. 저 좋은 총을.
You're okay.
Still here. Anybody hurt?
No, we're good.
I think it's time we quit this place. Come on.
Let's go. Shut the hell up.
Dead serious. It's Tommy's birthday, and that's all he wanted to do is just rent two Harleys and drive cross country.
Oh, man.
I could die happy if I could just ride one around the block. <laughs> What was it like?
It was good. It was real good.
Good. Can you believe this guy? Come on, man, give me details. Describe it.
You know what? You two deserve a little privacy.
No, Ellie. This isn't just any regular motorcycle, okay?
안 물렸나봐.
You get on that bad boy, you feel that engine?
그나마 안 물렸나 보네.
Nothing like it.
Oh, yeah, how would you know?
저 남자 꼬맹이 수상한데 음이란 거 보니.
Seen it in my dream.
아, 그래요?
Okay.
야, 팔에 뭐 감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좀 수상하다.
I don't think anyone from my group is gonna show up.
Yeah.
Worst part about it all, explaining it to Sam.
Well, it's safe to say those two have officially bonded. What are you doing?
Taking stock of all the food we found today.
I see. And how are we doing on canned peaches?
Did Henry send you?
No? <laughs> Why would Henry send me?
To make sure I'm not fucking up somehow.
I'd say we all did pretty good back there. Especially you.
얘들 잘 어울리네, 케미.
Is everything all right?
아, 그래? 엘리가 칼벤 거 붕대요? 감사합니다.
Everything's fine.
나는 보통 영상 편집할 때 내용을 봐요. 왜냐면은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채팅 봐야 되기 때문에 도중도중 대사를 못 보더라고.
Okay. Well,
<laughs> 그래갖고 가끔가다 내용을 까먹어.
have a good night.
미안해.
How is it that you're never scared?
Who says that I'm not?
What are you scared of?
<sighs> Let's see. Scorpions are pretty creepy. Being by myself. I'm scared of ending up alone. What about you?
Those things out there. What if the people are still inside?
시간 잘 가는 방송 감사합니다.
What if they're trapped in there without any control of their body? Scared of that happening to me.
Okay. First of all, we're a team now. Okay, we're gonna help each other out.
모아놓으면 영화도 될 것 같아요.
And second,
그렇죠. 이거 워낙 유명해요. 스토리 좋기로도 유명하고 그래픽도 이게 2013년 작품치고는 정말 깨끗하게 잘 만들어, 깔끔하게.
they might still look like people, but that person is not in there anymore.
Henry says That they've moved on.
그래가지고 인기가 굉장히 좋았던 게임이지.
That they're with their families, like in heaven.
나는 꼭 해보고 싶었는데 그 사이에 군대를 갔다 오는 바람에 하질 못했어.
Do you think that's true?
아주 아쉽지.
I go back and forth. I mean, I'd like to believe it.
But you don't.
I guess not.
Yeah. Me neither.
Oh, all the serious talk. I almost forgot.
흠냥. 히로기 씨 오셨습니까?
If he doesn't know about it, he can't take it away. All right, I'm pooped.
저 로봇 뭐냐? 나 저거 갖고 싶다. 저거 사주세요.
I'll see you tomorrow.
저거 사주면 잘 쓸 것 같아. 숙부님 피곤하시면 들어가세요. 아유, 너무 걱정되는데. 미안하게. 아이고, 물렸구만. 아휴. 흠냥. 양쪽으로 들어왔네. 아주 고맙다.
Damn, that smells good.
Good morning.
Where's Sam?
I let him sleep in for once.
Oh,
Well, if you want him to join us, you can go wake his ass up.
okay.
알았죠요.
Sam?
The hell? Shit, he's turning!
That's my fucking brother!
Screw it!
Shit!
Ellie? Ellie, are you all right?
Oh my god.
아이고.
Sam?
Oh no.
Sam?
Henry?
자기 손으로 죽인 거야?
Ellie, stay there. Henry?
What have you done?
I'm gonna get that gun from you, okay? Oh, okay, easy.
It's your fault.
This is nobody's fault, Henry.
It's all your fault!
Henry! Henry, no!
Oh my god.
아이고. 아니네, 가을이네. 나 반했구나.
Jackson County. Means we're close to Jackson City, right?
Shouldn't be more than a few miles.
You ready to see dear old brother?
I'm just ready to get there.
You nervous?
I don't know what I'm feeling.
아이고.